반갑습니다. 박경례입니다. 오늘은 말소기준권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 기준권리란 뭘까요? 부동산 경매로 배당을 순서대로 받을 경우에 그 부동산에 존재하던 권리가 소멸하는가, 그렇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 낙찰자에게 인수되는가를 가늠하는 기준이 되는 권리를 말합니다. 우리가 말소 기준을 따지는 경우는 부동산 경매로 입찰을 보는 경우에요. 기준 권리를 따져서 말소 기준 전이냐 후이냐에 따라서 말소기준 권리 전이면 인수이고 기준 권리 후이면 모두 소멸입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경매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권리 분석의 기초입니다. 만일에 말소 기준 권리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다면 경매를 낙찰을 보고도 입찰 보증금을 몇 천만 원씩, 많게는 억 단위로 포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종류에는 뭐가 있을까요? 근저당권, 저당권, 가압류, 담보가등기, 강제경매, 그리고 전세권은 전세권 일부는 안 됩니다. 전세권 설정 전부, 그리고 요건을 갖춰야 돼요. 배당 요구 또는 경매 신청을 한 경우에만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말소 기준 권리만 명확히 알고 있다면 등기사항 증명서에 아무리 많은 권리들이 있다 하더라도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말소 기준 권리만 파악이 된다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1등 권리를 기준으로 모두 소멸됩니다. 말소 기준 권리에 따라서 소멸되기도 하지만 주의해야 될 부분이 1순위보다 최우선적으로 처리해야 할 0순위에 대해서는 무조건 인수해야 됩니다. 말소 기준 권리에 따라서 인수가 되는지 아니면 소멸이 되는지에 따라 경매 입찰을 할지 하지 말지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인수되는 권리도 따져봐야 되겠죠. 등기상으로 권리되는 인수되는 권리는 선순위 지상권, 그리고 선순위 지역권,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선순위 전세권, 그리고 선순위 가처분, 대항력 있는 등기된 임차권, 그리고 선순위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이렇게 등기사항 증명서에 나타나고요.
등기 외의 권리로는 뭐가 있을까요? 이것은 등기상 증명서에 나타나지 않는 권리라 직접 현장에 방문해서 배당 신청을 한 것과 맞는지 성립 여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간혹 현장을 방문했을 때 법원에 신청한 내용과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등기상 증명서상에 나타나지 않는 권리로는 유치권, 분묘기지권, 법정지상권, 그리고 배당 신청하지 않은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입니다. 만일 유치권이나 법정지상권이 있는 것을 보게 된다면 이것은 낙찰자가 모두 인수하셔야 돼요. 그럼 봐야 될까요? 안 봐야 될까요? 보면 큰일 납니다. 인수되는 권리를 알고 권리 분석을 한다면 경매 입찰 시 실수하는 일 절대 없습니다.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있죠. 여러분, 여러 번 유찰되면서 낙찰이 되지 않는 경매 물건 보신 적 있으시죠? 혹시 싸다고 아, 이거 낙찰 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 있으시죠? 이런 물건은 더욱 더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돼요. 선순위 권리가 있는지 제대로 체크하지 않고 경매 낙찰을 받다가 고스란히 돈을 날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란 제대로만 안다면 실패하는 일 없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